글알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 어, 저녁 시간입니다. 프랑스의 선수 어, 고댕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암스테르담 올림픽 대회의 펜싱 경기 결승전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프랑스 선수인 고댕은 이탈리아 선수와 결승에서 맞붙어 금메달을 놓고 싸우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 다 훌륭한 선수였기 때문에 서로 밀고 밀리며 좀처럼 득점을 올리지 못했고, 그런 두 선수의 경기를 관중들은 숨을 죽인 채 관전하고 있었습니다. 고댕이 생각할 때 이탈리아 선수는 자신보다 조금 더 팔이 길어서 자칫하면 자신이 불리한 위치에 놓이게 될 수도 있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고댕은 그 불리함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더욱더 공격적인 경기를 펼쳤고, 덕분에 관중들에게는 고댕이 더 우세한 경기를 펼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렇게 불꽃 튀는 접전이 계속되다가 어느 한순간 두 선수는 동시에 공격과 방어를 주고받았지요. 고댕이 공격자였고 이탈리아 선수가 방어자였습니다. 두 선수의 칼끝이 상대방의 가슴을 스치고 지나간 듯이 보였습니다. 바로 그때 주심이 경기를 중단시켰지요. 실제로 칼끝에 접촉이 있었는지를 부심과 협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주심의 생각으로는 이탈리아 선수의 득점이 판, 있었다고 판단되었던 것입니다. 관중들도 웅성대기 시작했고 세 사람의 심판은 머리를 맞대고 상의한 뒤에 마침내 아무도 득점하지 못했다고 선언했습니다. 고댕을 거의 일방적이다시피 응원하던 관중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환호성을 울렸습니다. 바로 그 순간 고댕이 마스크를 벗더니 칼끝을 세우고 심판들 앞에 나서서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제 가슴을 스쳤습니다. 이탈리아 선수의 득점입니다. 고댕의 고백은 곧 다 따놓은 금메달을 던져버리는 것과 같은 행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그는 계속해서 공격적인 경기를 펼쳤고 아무도 득점하지 못해 무승부로 끝날 경우 금메달은 그의 것이 될 게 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스스로 양심 고백을 한 것이었죠. 심판들은 고댕에게 더 유리한 판정을 내렸지만 그는 오점이 있는 금메달을 목에 걸기보다는 정정당당하고 깨끗한 페어플레이 정신을 택했던 것입니다. 얼마 전 미국에서 개최된 솔트레이크 동계올림픽 대회에서 우리나라의 김동성 선수가 억울하게 금메달을 빼앗긴 것에 대해 모든 한국인들이 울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릇된 판정을 내렸던 심판은 물론이거니와 특히 할리우드 액션을 펼침으로써 금메달을 강탈해간 미국의 안톤 오노 선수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증오심은 대단한 것이었지요. 그때 맺힌 한이 오죽했으면 한일 공동 월드컵 대회의 미국전에서 동점골을 넣은 안정환 선수가 오노 골 어, 세레모니를 펼치기까지 했겠는가 말이지요. 오 점을 남긴 심판은 물론이요, 비겁했던 오노 선수와 비교해 볼 때 프랑스의 고댕 선수는 페어플레이 정신에 투철한 정말로 기품 있고 멋있는 선수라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뭐 민주당도 그러고 더불어 국힘당도 더불어민주당도 그러고 국민의힘당도 지금 뭐, 어, 당권 경쟁 때문에 오락가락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모든 것이 정정당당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글알티비 윤석희였습니다.